라면을 그냥 끓여 먹지 마세요. 그냥 이거 엄청 간단하니까 그냥 파기름 내고 고춧가루 넣은 다음에 그냥 넣어도 솔직히 나쁘지 않아요. 집에서 진짜 쉽게 먹을 수 있는 짬뽕라면이에요, 진짜. 안녕하세요, 목초리입니다. 오늘은 불맛나는 짬뽕라면을 해볼 거예요. 이렇게입니다. 파는 좀 크게 썰어줘요. 이렇게. 양파도 길게. 타, 타, 타. 고추 뺀 나머지 야채를 넣고 그 다음에 고기도 넣어줘요. 그리고 볶아주는 거예요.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알배추를 넣어줘요. 알배추 아니면 양배추도 돼요. 이렇게 어느 정도 볶고 다 됐을 때 간장을 겉으로 뿌려줘요. 불맛 나게. 이게 불맛 나는 포인트예요. 고추기름 내야 되니까 고춧가루, 그리고 볶아서 고추기름을 내줘요. 기름 나오죠? 여기, 여기, 여기. 오케이. 그리고 물 한 1500, 라면 3개 끓일 거니까 라면 스프도 다 넣어서 끓여줘요. 이러고 끓이면 끝입니다. 마지막에 청양고추로 딱. 집에서 진짜 쉽게 먹을 수 있는 짬뽕라면이에요, 진짜. 와이프 거, 이거는 내 거. 한 입만.
엄청 뜨거운데? 엄청 뜨거운데?
뜨거워. 맛있어, 근데. 근데 한 입만 잘못하면 죽어요, 이거. 엄청 뜨거워서. 김 나는 거 보이죠? 대패 삼겹살 넣으니까 부드럽네요. 진짜 간단한데 요리처럼 해 먹을 수 있어.
뜨거워.
너무 뜨거워. 내 거에 뱉었으니까 괜찮아요. <laughs>
배추가 진짜 맛있다.
그죠?
응.
알배추가 좋아.
엄청 달아. 씹을수록 달아.
아, 너무 뜨거워. 이건 또 무라면이랑 또 다른 그런 맛이에요. 무라면 레시피 보고 싶은 분은 위에다가 카드로 해놓을게요. 안 보신 분은 가서 보세요.
그냥 풀어질 때 그냥 빼버려. 엄청 뜨거운데?
국물 한 입. 아, 진짜 국물 뒤진다. 그 알지? 뜨거워 이러고 싸. 짱이야, 진짜 맛있어. 아, 띵동.
근데 이거 진짜 해 먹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.
이거 진짜 해 먹어봐야지 알 수 있대요, 와이프가. 어때? 라면을 그냥 끓여 먹지 마세요. 그냥 이거 엄청 간단하니까 솔직히 이런 거 없어도 그냥 파기름 내고 고춧가루 넣은 다음에 그냥 넣어도 솔직히 나쁘지 않아요. 거의 고기 남은 거, 고기 구워 먹다 남은 거 있으면 냉동실에 많이 있잖아요. 그런 거 그냥 같이 볶아갖고 그냥 넣으면 그냥 끝이야. 근데 이제 알배추 이런 게 있으면 더 구성이 좋아지는 거지, 그지? 오케이. 그리고 면발을 좀 안 넣고 그냥 면발 많이 안 먹고 그냥 이거 국밥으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.
어, 맞아. 약간 그거 같아. 빨간 국밥.
<laughs> 빨간 국밥이 뭐야?
깨장.
아, 다음엔 오빠 육개장 해줄게. 육개장도 할 수 있어.
라면은 이제 마스터 하셨는데요.
예.
근데 왜 하트가 점점 찌그러지는 거야?
<laughs> 동생이 보더니 앞치마가 이제 타이트해진다는데 점점? 아, 이게 너무 맛있어서 김치도 안 먹고 있었어.
김치가 필요 없어.
단무지 있으면 좋은데 집에 단무지가 없어갖고. 근데 이거 삼겹살 들어가니까 기름이 많긴 하다.
근데 난 이게 좋은데?
살 오지게 찔 것 같은데.
원래 맛있는 건 살찐댔어.
<laughs> 아, 완뽕! 다 먹고
입가심으로 맥주.
입가심 맥주. 입가심 맥주.
Nope. <coughs> CF 따라하다가 <laughs> CF 따라하다 목구멍 날아갈 뻔했네. 씨. 진짜 뻥이 아니라 짬뽕 먹고 이거 먹어봐. 진짜 짱이야. 자기 먹어봐.
나 아직 다 먹었는데?
아, 좀 이따 먹어. 진짜 짱이야. 이 목이 이게 팡 뚫려 그냥. 오케이. 어때? 그 느낌을 설명해봐.
장난 아니야. 여기가 막 팡팡팡팡.
그지? 여기 갑자기 뻥 뚫린 거 같지?
여기서 막 폭죽 터지는 것 같아.
<laughs> 진짜 따라해보세요. 진짜 뻥 안 치고 진짜.
우와.
이거 딱 먹고 맥주 딱 먹으면 진짜 짱. 그냥
맥주 나 이렇게 계속 마셔본 거 처음이야.
진짜 끝나.
볶아, 볶아.
아 진짜 배불러. 이거 배 봐, 배.
아, 너무 심해.
배 움직이는 거 보여?
그만해.
아. 오늘 먹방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음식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.